소가 들판에서 풀을 먹어요. 牛在草原上吃草. 나는 말 타는 것을 좋아해요. 我喜欢骑马. 벌레가 나뭇잎 위에 있어요. 虫子在树叶上. 숲에는 나무가 많이 있어요. 森林里有很多很多树. 우리는 산길을 걸었어요. 我们走在山路上. 톰, 저기 봐. 소가 풀을 먹고 있어. 톰, 看，牛在吃草. 와, 진짜 크다. 哇，真的好大！나 소 처음 봐. 我是第一次看到牛。 저쪽에는 말도 있어. 那边还有马. 사람들이 말 타고 달린다. 人们在骑马奔跑。草原上 들판 위에 现在看什么? 지금 무엇이 보여요? 묘한 마, 끈, 런. 소하고 말하고 사람들이 보여요. 人们现在做什么? 사람들은 지금 무엇을 합니까? 他们骑马, 말을 타고 奔跑, 달립니다. 짐, 여기 숲 안으로 가볼까? 짐, 我们进去森林看看吧，看看吧. 좋아. 근데 벌레 조심해. 好啊，不过要小心虫子. 나 아까 벌레 봤어. 我刚才看到虫子了. 응, 알겠어. 우리 산길 따라가자. 어, 知道了。我们沿着山路走吧. 멋진 곳이 있을 것 같아. 应该会有很棒的地方。他们现在在哪儿? 그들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他们在森林的路上. 아, 그들은 지금 산길 위에 있어요. 他们现在看什么? 그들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他们看虫子. 그들은 벌레를 보고 있어요. 虫子在哪儿? 벌레는 어디에 있습니까? 它在树叶上. 벌레는 나뭇잎 위에 있어요. 오케이, thank you. Bye bye. See you next time.